찬송가 삼백구십삼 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삼백구십삼 장 찬송입니다.
오 신실하신 주 내 아버지여, 늘 함께 계시니 두려움 없네. 그 사랑 변찮고 날 지키시며 어제나 오늘이 한결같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봄철과 또 여름 가을과 겨울 해와 달 별들도 다 주의 것, 만물이 주 영광 드러내도다. 신실한 주 사랑 나타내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내 죄를 사하여 안위하시고 주 친히 오셔서 인도하네. 오늘의 힘되고 내일의 소망 주만이 만복을 내리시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날마다 자비를 베푸시며 일용할 모든 것 내려주시니 오 신실하신 주 나의 구주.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사도행전 칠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신약성경 백구십육 면에 있습니다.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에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으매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그러나 여기서 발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며, 하나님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 후손이 다른 땅에서 나그네가 되리니 그 땅 사람들이 종으로 삼아 사백 년 동안을 괴롭게 하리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종 삼는 나라를 내가 심판하리니 그 후에 그들이 나와서 이곳에서 나를 섬기리라 하시고 할례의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아 여드레 만에 할례를 행하고 이삭이 야곱을, 야곱이 우리 열두 조상을 낳으니라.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라. 그때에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 큰 환난이 있을새 우리 조상들이 양식이 없는지라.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말을 듣고 먼저 우리 조상들을 보내고 또 재차 보내매 요셉이 자기 형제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또 요셉의 친족이 바로에게 드러나게 되니라. 요셉이 사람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 야곱과 온 친척 일흔다섯 명을 청하였더니 야곱이 애굽에 내려가 자기와 우리 조상들이 거기서 죽고 세겜으로 옮겨져 아브라함이 세겜 하몰의 자손에게서 은으로 값주고 산 무덤에 장사되니라. 아멘.
오늘부터 살펴보게 되는 사도행전 칠 장은 스데반 집사님의 설교입니다. 일곱 집사 중 하나로 세움받은 스데반은 육 장 팔 절에 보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했다 그랬습니다. 게다가 십 절에 보면 사람들과의 논쟁에서도 지혜와 성령으로 말하게 되면서 사람들이 능히 당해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보면 종교 지도자들이 사람들을 매수해서 스데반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했다, 그걸 내가 들었다, 이렇게 거짓 증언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보면 스데반이 공회에 붙잡혀와서 재판을 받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육 장에 있었던 주요 내용입니다. 이렇게 거짓 증언으로 고발당한 스데반에게 대제사장은 사실 여부를 확인했고, 여기에 대한 이 답변으로 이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 긴 설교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스데반의 설교를 보면 이스라엘의 이 전 역사를 개관해서 또 요약한 것처럼 이제 보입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민족 형성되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그의 자손들, 또 요셉, 그리고 또 모세, 다윗과 솔로몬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역사에 새겨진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신실하심을 정리해서 말씀을 전합니다. 사실 이 내용들은 산헤드린 공회에 참석한 이 종교 지도자들은 다 잘 알고 있는 구약의 내용들이죠. 그러나 스데반은 이 설교를 통해서 단순히 어떤 구약의 내용을 요약 정리만 한 것이 아니고, 이 구약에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과 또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우리 그리스도를 대하는 태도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재해석해서 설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스데반의 설교 중에서 아브라함과 또 요셉에 이르는 이야기까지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 단락별로 보면 먼저 일 절에서 사 절까지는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 지역에 있다가 이곳에 이주해서 오게 되는 과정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오 절에서 팔 절까지는 아브라함이 그곳에 오게 되면서 하나님께 받은 약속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그 약속의 징표 중에 하나로 할례의 언약을 맺게 된 것을 이야기하죠. 그리고 구 절에서 십육 절까지는 이제 요셉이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는 이야기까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브라함부터 요셉까지 오늘 본문에서 살펴보게 되는데, 먼저 이 아브라함이 메소포타미아 땅에서 갈대아 우르에서 이곳 가나안 땅으로 이주해오는 장면을 먼저 살펴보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산헤드린 공회에 끌려온 스데반이 신문을 당하게 되죠. 그래서 일 절에 보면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이렇게 묻습니다. 사실 이 공회원들의 이 질문은 엄청난 협박과 압박이 느껴지는 그런 질문입니다. 예수님도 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자기 뜻을 굽히지 않고 있다가 결국 십자가에서 죽게 되었는데 스데반에게도 지금 그런 압력을 넣는 거죠. 예수가 그렇게 된 것처럼 너도 이 말에 똑바로 대답을 잘 하지 않으면 예수님처럼 죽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이제 협박성 질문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 절부터 이제 스데반의 설교가 시작됩니다. 여기 보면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하면서 거기에 대한 변론의 설교가 시작되죠. 그래서 그는 아브라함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부터 시작을 하는데 이 절과 삼 절을 계속 이어서 보면 아브라함의 출발지가 메소포타미아였다라는 것을 밝힙니다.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하란에서 이렇게 부르신 것으로 기록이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이 메소포타미아, 갈대아 우르 지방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출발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래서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떠나서 하란까지 왔다가 그의 아버지 데라가 하란에서 죽으면서 지금 너희가 있는 사는 땅, 즉 가나안 땅으로 옮겨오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이 원래의 고향은 갈대아 우르 지역이었는데 하란을 거쳐서 이렇게 어, 가나안 땅까지 오게 되었다. 이렇게 멀리까지 이렇게 거슬러 올라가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육 장 십사 절에 보면 저들이 이 거짓 증인을 사서 스데반을 모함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그랬어요. 여기 이제 이곳을 헐고 어, 이 말은 이곳은 예루살렘 성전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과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을 매우 자랑스럽게 여기는데 이 단순히 자랑스러움을 넘어서 그것에 아주 집착하거나 또는 신성시 여기는 그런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꼭 예루살렘이나 성전이 있는 이곳에만 국한되어서 계시는 분이 아니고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들이 믿음의 조상으로 여기고 있는 아브라함도 원래 처음부터 이 예루살렘에 있었던 사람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이방인이죠. 갈대아 우르 이 바벨론 땅에 어, 살고 있었는데 그를 하나님 거기서 불러내어서 하란을 거쳐 여기까지 오게 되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렇게 장소, 예루살렘, 성전 여기 집착하는 것은 옳지 않다. 이 메시지를 주고, 주고 싶은 겁니다. 두 번째 단락을 보면 이제 아브라함이 오는 과정에서 하나님께 이 받은 약속 그리고 할례 언약이 이루어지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갈대아 우르에 살던 아브라함이 하란을 거쳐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나 가나안 땅은 무주공산이 아닙니다. 이미 가나안 거민들이 그 땅에 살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오 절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가나안 땅에 도착했을 때 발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에게는 아직 자식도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와 그의 후손에게 그 땅을 소유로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순종이 위대한 것은 어떤 눈에 보이는 확실한 증거를 보고 지금 따라온 게 아니고 땅도 후손도 아무것도 지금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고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만 붙잡고 여기까지 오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순탄히 받지 못했습니다. 육 절에 보면 그들이 어, 후손들이 다른 땅에서 나그네가 되어 그들의 종이 되어 사백 년 동안 괴롭힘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 예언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애굽에 내려가서 종살이 하다가 사백삼십 년 만에 다시 돌아오게 되는 그 내용을 좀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땅에서 영원히 종살이 하는 것이 아니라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을 종삼았던 나라를 심판하셔서 그 나라에서 나오게 하시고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셨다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 자손들에게만 땅을, 어, 땅만 약속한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 할례의 언약도 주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팔 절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부터 이삭, 그래서 이삭이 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하게 되었고 그 이후에 야곱, 또 야곱의 열두 아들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자녀를 낳고 할례를 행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자, 여기에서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예루살렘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어, 그 예루살렘이나 성전에 국한된 것이 아니고 어, 처음에 이스라엘 아브라함을 부를 때 갈대아 우르에서 하란으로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것처럼 또 그들은 한때 애굽까지 내려갔었지만 그 애굽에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불러오시도록 어, 그렇게 말씀하시고 인도해 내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어떤 장소나 건물이나 또 종교적 유산이나 성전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우리에게 주어지고 성취되느냐, 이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 구약의 아브라함부터 어, 야곱, 요셉에 이르기까지 어, 이어지는 주요, 중요한 내용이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단락을 보면 이제 애굽에 내려갔을 때 이 요셉에 대한 이야기로 어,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 스데반의 설교는 이제 아브라함에서 쭉 중간에 뭐 이삭, 야곱을 건너뛰고 이제 요셉의 이야기로 이어지게 됩니다. 구 절 말씀을 보면 요셉은 형들의 시기로 애굽에 팔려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를 판 것은 그의 형들, 다른 조상들이었지만 그러나 그 모든 과정의 주도권은 하나님이 쥐고 계심을 보게 되죠. 그래서 그 다음에 보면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셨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서 그 이후에 모든 요셉의 그 인생과 과정들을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서 인도하시고 주도권을 주고 계셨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이 요셉에서, 요셉에게서 이 애굽에서 당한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셨다. 그리고 애굽 왕 바로 앞에서도 은총과 그리고 지혜를 베풀게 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여기 자세히 나와 있지는 않지만 칠 년 대풍년 기간 동안에 그 풍성한 소출을 가지고 창고에 쌓아두었다가 이어지는 칠 년 대흉년에 그것을 풀어서 애굽을 부강하게 하고 또 이 요셉의 그 아버지인 야곱의 이 가문을 구원하는 역할을 하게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일의 책임자로, 통치자로 세웠는데 십일 절에 보면 때가 되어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 큰 환난이 있었을 때 우리 조상들이 양식이 없는지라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바로의 꿈을 해몽하게 하면서 칠 년 동안 대풍년 이후에 칠 년 후에 흉년이 들어서 그 인근 지역이 다 큰 흉년으로 환난에 겪게 되었을 때 이 요셉의 아버지인 야곱의 가문도 마찬가지로 양식이 없어서 굶어 죽을 위기를 맞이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살 길을 찾던 중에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말을 듣고 먼저 그 야곱의 아들들을 애굽으로 보내게 되죠. 그리고 십삼 절에 보면 그 아들들을 재차 보냈다. 그래서 이런 과정에서 요셉이 온 사람들 중에 자기의 형들이 있었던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형들을 바로 왕에게까지 소개해서 그의 가족들이 이렇게 곤경에 처해서 어, 양식을 사러 왔다라고 어, 소개가 되는 겁니다. 십사 절에 보면 바로의 허락을 받은 요셉은 그의 아버지 야곱과 온 친족 일흔다섯 명을 이민 오도록 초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애굽에서 함께 살면서 애굽에서 주는 양식을 먹고 살 수 있도록 혜택을 보게 된 거죠. 그래서 십오 절에 보면 가족들이 애굽으로 내려와 살다가 또 세월이 흘러서 야곱과 조상들이 그 땅에서 죽게 됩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보면 그들은 세겜으로 옮겨져서 거기에서 장사되었다 이렇게 회고를 하죠. 창세기는 그 땅을 산 사람이 야곱이라고 기록하고 있지만 어, 세계, 어, 스데반은 세겜 하몰 자손의 땅을 아브라함이 산 것으로 어, 기록을 합니다. 어, 정보의 차이는 있지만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건 뭐 누가 샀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애굽으로 내려갔던 어, 그의 가족들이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이제 말씀에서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본문에는 없지만 스데반은 원래 일곱 집사로 세움받았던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일곱 집사를 처음에 세울 때 왜 세웠느냐 하면 이 교회에 구제와 접대하는 일에 쓰임 받도록 직분을 세운 것이죠. 그러나 그는 때로 기사와 표적을 행하기도 했고 말씀을 증언하는 말씀의 사역자로 쓰임 받기도 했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이 말씀을 단순한 어떤 지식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구약의 말씀이 예수님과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그것을 정확하게 해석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었죠. 우리도 이 말씀을 접할 때 단순히 어떤 지식으로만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 삶에, 내 주변에 이어지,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은 우연히 일어난 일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섭리 속에서 해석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또한 수많은 위기와 실패 속에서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변함이 없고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은 중단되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설령 애굽에 끌려가서 종살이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중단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변함이 없고 하나님의 선하심은 또 중단되지 않아서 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끝내 그들을 다시 하나님의 땅으로 이끌어 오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선하심을 믿고 어, 때로는 우리도 나그네의 시간을 보낼 때가 있습니다. 또 이방인으로 살아가야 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종살이를 하는 시간처럼 그렇게 고통의 시간을 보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어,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구약의 역사를 통해서 또 우리가 성경 말씀을 또 묵상하고 큐티하면서 어, 그 속에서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무엇인가, 이것을 찾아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스데반 집사는 산헤드린 공회에 고발을 당하여 변론하는 기회를 얻었을 때 자기가 살아, 살아나가겠다 하는 그런 목적이 아니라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기회로 삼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구약 성경의 말씀을 정확하게 해석하고 예수님과 연결시키는 지혜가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대할 때 하나님 말씀을 단순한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내 생활과 삶과 인생이 말씀으로 해석될 수 있는 지혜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성전과 예루살렘 그 장소와 종교적 유산을 신성시했던 것과 달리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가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아 우리에게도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